오늘은 제가 맨날 군단장 일일 숙제 이렇게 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하기 싫어했던 거, 기피했던 컨텐츠들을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면 생활, 큐브, 회랑 이런 거. 여러분들을 꿀잠 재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같이 꾸벅꾸벅 졸아봐요. 제가 생기를 안 태운 지 정말 오래됐어요. 생기가 아주 꽉꽉 차 있습니다. 꽉꽉. 일단 도약의 정수를 하나 빨아줍니다. 벌써 낚싯대를 던진 순간부터 개노잼. 하지만 또 제가 재련을 하려면 이렇게 자급자족 재료를 수급해가지고 또 최상급 오레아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최상레아를 그냥 돈 주고 사자니 진짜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남는 게 시간. 빠리빠리 움직여서 군단장 숙제 빨리 태운 라꾸는 생기를 태우면서 최상레아 재료를 벌어보겠습니다. 자, 짜릿한 손맛 한번 느끼러 가볼게요. 이게 약간 운빨이야. 이거 초 안에 이 퍼펙트 존 안에 들어야 돼! 개같이 멸망. 제가 지금 체감상 낚시한 지 한 삼십 분 지난 것 같은데 아직 생기가 많이 남았네요. 낚시가 제일 졸려. 낚시는 여기까지 해보고 상레아, 최상레아 몇 개 정도 나오는지 영지 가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섯 개 만들 수 있네요. 저 진짜 회랑이랑 큐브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일단 본캐부터 착착착 내려간다. 지금 제가 유기시킨 창술에는 회랑 티켓이 한 서른 장 정도 있어요. 걔한테만. 저 혹시 가디언 토벌? 아! 돌았는데 원하시면 제가 갈 수 있습니다. 아, 로아 삼 일차세요? 아, 사백육십삼 이라고 아무도 안 끼워줘잉. <laughs> 뭐 잡으셔야 돼요? 제가 잡아드릴게요. 우리 모코코 핥으러 가자! 와! <laughs> 제가 방 락구로 파둘게, 파둘게요. 아니다, 락구로 파주, 파놓으시면 제가 들어갈게요. 어떤 걸 가야 될지 모르니까 제가. 아, 세 마리 껌이지. 아, 오케이, 오케이. 가디언 토벌. 어, 어. 그게 사 단계인가? 왜 안 나오죠?
아, 도전 가디언 토벌! 아, 도가토! 원래 도전 가디언 여기는 한 각인 삼삼삼삼 정도 맞추고 가요. 스토리 익스프레스 때 유입을 하셔야 레벨이 편한, 렙업이 편한데 어쩌다 스익이 끝난 이때 유입을 하셨을까? 요 레벨대에서 지금 하익 스익 없으면 좀 올리기 힘들긴 해요. 왜냐면 그런 재료 수급도 어렵고 사람들이 다 하익 스익으로 올리기 일삼사공까지 올리기 때문에. 아, 이게 그냥 일반 가디언 토벌이면 그냥 돌아드리면 끝인데, 이게 도전 가디언 토벌은 로아가 도전 컨텐츠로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제 아무리 레벨이 높아도 그 레벨대에 딜이 안 들어가서, 아, 이게 모르시면 그럴 수도 있죠. 안녕하세요, 착한 바드님. 저랑 데모닉, 데모닉이 아드 열심히 먹겠습니다. 자, 우리 착한 고래바드님이 오셨어요. 원래 여기서 일 번이 신호탄을 던져야 돼요. 이게 약간 암묵적인 가디언 토벌 규칙이에요. 어우, 나이스 카운터. 디트님, 카운터를 치셨어요. 어, 나이스. 오, 디트님, 게임 센스가 있으신데? 나이스. 이분 모모코 아니야? 아, 그러니까 모코코 아닌 것 같아. 솔직히 말해요. 디트님, 부계정이죠? <laughs> 카운터 왜 이렇게 잘 치는 거야?
결제 대기 중인 메뉴들을 집무실에서 확인해 주.
그냥 스킬 막 눌렸는데 두 번이나 얻어 걸렸다고요? 자, 이제 수확하셨을 때 나가기 누르시면 됩니다. 이번에 지켜보겠어요. 일부러 못 치면 안 돼요. 올, 듬듬. 나이스 카운터. 어떻게 한 번을 죽지 않지? 모코코면 여기 아파서 죽을, 죽을 만한데 어떻게 이렇게 피가 안 깎이냔 말이야. 디트님, 모코코 아니지. 오케이, 한 번을 안 죽지? 어, 아주, 아주, 아주 의심스러워. 다시 한번 지켜보겠어. 일부러 죽나 안 죽나. 그 카운터를 치면 그 상대가 무력화가 돼서 딜을 넣을 수 있어요. 오! 고생하셨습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약간 킹리적 갓심 진짜로 발동. 한 번도 안 죽는다, 모코코가? 너무 잘하는데?
영웅님, 돌아오셨군요.
주님님 굉장히 정체가 의심스럽습니다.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원래 이렇게 한 번 뻘짓해가지고 맞아 죽거든요.
교체 대기 중인 영웅들을 집무실에서 확인해 주시겠어요?
아니, 방금 바드님이 케어를 되게 잘해주신 것도 있는데 그래도 모코코가 한 번을 안 죽는다? 아무리 디트라도? 이렇게 잘하는데 모코코라고? 나중에 진짜 레벨 확 올리시면은 더 잘하시겠다.